서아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깊은 산골 마을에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집 한 채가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밤마다 호랑이가 드나든다는 소문이 자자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우물가에 모일 때마다 그 집 이야기로 한바탕 수군댔습니다. 저 집 여인네가 호랑이에게 홀린 게 틀림없어. 맞아, 밤마다 짐승 울음소리가 들린다지 않소. 사람들은 그 집에서 들리는 아이 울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혀를 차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 집 아이는 오래 못 갈 것이라고, 호랑이 밥이 될 것이라고 말이지요. 하지만 누구 하나 그 집에 직접 가보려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했기 때문이지요. 실상 그 집에는 갓 태어난 사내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이의 어미는 홀로 아이를 낳았고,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몸이 너무나 약했지요. 밤만 되면 아이는 산짐승 울음소리에 놀라 울음을 터뜨렸고, 어미는 밤새 아이를 달래느라 잠 한숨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미는 창백한 얼굴의 아이를 내려다보며 가슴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아이의 숨소리는 가늘었고 작은 몸은 바람에 꺼질 듯이 연약했지요. 어미는 매일 산에 올라 약초를 구했고 샘물을 길어다 정성스레 아이를 돌보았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아이의 숨소리는 더욱 가늘어졌고 어미의 마음은 점점 더 절박해졌지요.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집 주변에서 커다란 짐승의 발자국이 발견되었습니다. 발자국은 어른 손바닥보다 컸고 날카로운 발톱 자국이 선명했지요. 밤이 되면 으르렁대는 소리가 점점 더 가까이 들렸습니다. 어미는 두려움에 떨며 아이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 소리가 들린 날이면 아이의 울음이 잦아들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묘한 안정감이 집안을 감쌌지요. 어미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아이가 조용히 잠드는 것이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하지만 밤마다 들려오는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어미의 불안감도 함께 커져갔습니다. 운명의 날은 갑작스레 찾아왔습니다. 약초를 구하러 산에 오른 어미는 저녁 무렵 산길에서 거대한 호랑이와 마주쳤습니다.
호랑이의 눈은 달빛을 머금고 번쩍였고 온몸의 털은 바람에 물결쳤습니다. 어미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지요. 제발, 제발 살려주십시오. 어미는 떨리는 목소리로 애원했습니다. 그때 호랑이가 으르렁대며 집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아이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듯이 말이지요. 어미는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호랑이가 밤마다 자신의 집 주변을 맴돌던 바로 그 짐승이라는 것을요. 절박한 마음의 어미는 두 손을 모으고 하늘을 향해 맹세했습니다. 이 아이를 살려만 주신다면 장성하면 당신께 바치겠나이다. 호랑이는 길게 울부짖었고 그 소리는 산골짜기를 울렸습니다. 산새들이 놀라 날아올랐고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지요. 어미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다가 간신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늘 밤새 울던 아이가 조용히 잠들었습니다. 가쁜 숨소리도 차츰 안정을 찾았지요. 날이 밝자 아이의 얼굴에는 약간의 혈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어미는 놀라움과 기쁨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늘이시여, 감사하옵니다. 그날 이후로 호랑이는 밤마다 집 근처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산짐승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말이지요. 어미는 멀리서 들리는 호랑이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복잡한 심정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아이를 살렸지만 언젠가는 저 맹수에게 내 손으로 내주어야 한다니. 하지만 지금은 아이가 살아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아이는 날이 갈수록 건강을 되찾았고 마을 사람들은 더욱 수군거렸습니다. 호랑이가 그 아이를 키워서 잡아먹으려는 것이라고 말이지요. 저 아이는 호랑이 밥으로 키워지는 것이라네. 불쌍하게도 어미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저렇게 호랑이에게 의지하다니 끝은 뻔하지 않겠소. 하지만 어미는 그런 말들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아이가 살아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기 때문이지요. 비록 언젠가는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이 가슴을 짓눌렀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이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에 위안을 삼았습니다. 밤마다 들려오는 호랑이의 울음소리는 이제 두려움이 아닌 묘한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는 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몸이 약했던 아이는 이제 또래보다 오히려 더 튼튼하고 총명하게 자라났지요. 아이는 산과 들을 누비며 놀았고 나무 이름과 풀 이름을 귀신같이 외웠습니다. 어미, 이 풀은 무엇에 쓰는 약초인가요? 이것은 산삼이란다. 기운을 돋우는 귀한 약초지. 참으로 영특하구나, 우리 아들. 어미는 아이가 자랄수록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렇게 총명하고 건강한 아이를 언젠가는 호랑이에게 내주어야 한다니 말이지요. 하지만 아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천진하게 웃었고 어미는 그 웃음을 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이의 밝은 눈동자를 볼 때마다 어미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지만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댔지만 아이의 밝은 모습을 보며 혹시 소문이 거짓은 아닐까 하는 의심도 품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열 살이 되던 해 어미의 내면 갈등은 깊어만 갔습니다. 밤마다 아이의 잠든 얼굴을 보며 어미는 눈물을 흘렸지요. 내 손으로 키운 아이를 내가 맹세했다지만 어찌 저 어린 것을 산짐승에게. 아이는 점점 더 의젓해졌고 어미를 도와 밭일도 거들었습니다. 아이의 손길은 부지런했고 마음씨는 착했습니다. 다친 새를 주워와 보살피고 길 잃은 송아지를 찾아주는 아이를 보며 어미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어미, 이 새의 다리가 부러졌어요. 치료해 줄 수 있을까요? 그래, 우리 아들. 어미가 약초를 구해주마. 아이의 착한 마음씨를 볼 때마다 어미는 더욱 괴로워했습니다. 어느 날 밤 어미는 산에 올라 호랑이를 찾았습니다. 멀리서 번쩍이는 두 눈을 보며 어미는 울먹였습니다. 제발, 제발 그 약속을 거두어 주십시오. 무엇이든 대신 바치겠나이다. 하지만 호랑이는 길게 울부짖을 뿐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미는 알았습니다. 약속은 약속이며 하늘의 한 맹세는 쉽게 거둘 수 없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날 밤 어미는 집으로 돌아와 아이를 꼭 껴안았습니다. 아이는 잠결에 어미의 품에 안겨 편안하게 잠들었고 어미는 밤새 뜬 눈으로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스며들어 아이의 얼굴을 비추었고 어미는 그 순간을 영원히 기억 속에 새기려 했습니다.
아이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어미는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대신 죽을 수는 없을까. 하지만 약속은 바꿀 수 없었습니다. 아이가 열다섯 살이 되던 봄, 마을에는 화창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아이는 이제 훌쩍 자라 어엿한 총각이 되었고, 마을 처자들의 눈길을 받을 만큼 잘생긴 청년이 되었지요. 키는 훤칠했고 눈은 맑았으며 마음씨는 더할 나위 없이 곱고 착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렇게 컸구나. 어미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면서도 가슴 한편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약속의 시간이 다가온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지요. 아이는 장가를 들 나이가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혼처를 알아보자며 수선을 떨었습니다. 댁의 아드님께 우리 딸을 보내고 싶소이다. 아니요, 아직 때가 아니옵니다. 어미는 모든 혼처를 거절했습니다. 차마 다른 집안에 이 슬픈 운명을 얽힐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아이는 어미의 이상한 행동을 의아해했지만 효심이 깊어 어미의 뜻을 거스르지 않았습니다. 그해 가을 보름달이 뜬 밤이었습니다. 오랜만에 호랑이의 울음소리가 집 근처에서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마치 무언가를 재촉하는 듯 했지요. 예전과는 다른 급박함이 느껴졌습니다. 어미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약속의 날이 온 것입니다. 아이는 이상하게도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어서 자거라. 어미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이를 달랬습니다. 하지만 호랑이의 울음은 계속되었고 마치 산 아래로 아이를 데려오라고 재촉하는 것 같았지요. 어미는 그날 밤 아이를 꼭 껴안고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아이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며 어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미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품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대신 잡아먹히리라. 어미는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오늘 어미와 함께 산에 올라가자꾸나.
어미, 무슨 일이십니까? 어찌 그리 얼굴이 창백하십니까? 아이는 어미의 창백한 얼굴을 보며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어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저었고 아이는 의아해하면서도 어미를 따라 나섰습니다. 가는 길 내내 어미는 아이의 손을 꼭 잡았고 아이는 어미의 손에서 이상한 떨림을 느꼈습니다. 산새들의 지저귀는 소리마저 슬프게 들렸고 바람은 나무잎을 쓸쓸하게 흔들었지요. 해가 기울 무렵 두 사람은 산 깊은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거대한 호랑이가 기다리고 있었지요. 호랑이의 눈은 달빛처럼 빛났고 온몸의 털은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호랑이는 마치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듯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어미. 아이는 놀라 어미 뒤로 숨었습니다. 어미는 아이를 감싸 안으며 호랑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아이 대신 저를 데려가십시오. 제발. 이 아이만은 살려주십시오. 어미의 외침이 산골짜기를 울렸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조용히 아이를 바라볼 뿐이었지요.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미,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 호랑이는 무엇입니까? 어미는 울먹이며 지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일, 죽어가던 아이를 살리기 위해 호랑이와 맺은 약속, 그리고 오늘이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날이라는 것을 말이지요. 어미의 목소리는 눈물로 젖어 떨렸고 아이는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어미는 이제 너를 저 호랑이에게 보내야 한다. 아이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이 호랑이에게 바쳐지기로 약속된 존재였다니 말이지요. 하지만 아이는 곧 정신을 가다듬었습니다. 아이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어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미, 일어나십시오. 아이는 어미를 일으켜 세우고 호랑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미는 비명을 지르며 아이를 붙잡으려 했지만 아이는 이미 호랑이 앞에 서 있었지요. 제가 가겠습니다. 어미를 대신해서. 약속은 지켜져야 하니까요.
아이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호랑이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으르렁대는 소리를 냈지만 그 소리는 마치 말처럼 들렸지요. 호랑이는 하늘을 향해 길게 울부짖었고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의 눈앞에 지난 생의 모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이는 보았습니다. 자신의 전생이 탐욕스러운 양반이었다는 것을, 산을 훼손하고 짐승을 마구 죽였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 양반은 권력을 앞세워 숲을 불태웠고 사냥감을 위해 수많은 짐승을 학살했습니다. 이것이 저의 전생입니까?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호랑이는 고개를 끄덕이는 듯 했습니다. 아이는 무릎이 꺾여 주저앉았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의 무게가 어깨를 짓눌렀지요. 호랑이는 계속해서 으르렁댔고 그 소리는 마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의 전생은 부와 권력을 누렸지만 그 대가로 수많은 생명을 해쳤고 산을 파괴했습니다. 사냥을 즐기며 호랑이의 가족들을 죽였고 산삼을 캐느라 산을 헐었습니다. 그 업보로 이번 생은 약한 몸으로 태어나 고통받으며 살다가 짐승에게 목숨을 빼앗기기로 정해진 운명이었지요. 하지만 호랑이의 으르렁거림이 바뀌었습니다. 아이와 어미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잡아먹었다면 벌은 끝났을 것이다. 호랑이의 목소리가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어미는 눈물을 흘리며 호랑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내 어미의 눈물과 정이 하늘의 뜻을 바꾸었다. 호랑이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은 아이를 잡아먹으려고 키운 것이 아니라 사람의 정이 업보를 이길 수 있는지 시험하기 위해 지켜본 것이었다고 말이지요. 이 아이의 어미는 매일 밤 눈물로 기도했다. 자식을 위해 목숨이라도 바치겠다고 말이다. 그 정성을 나는 열다섯 해 동안 지켜보았다. 어미는 흐느끼며 땅에 엎드렸습니다. 지난 열다섯 해 동안의 고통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지요.
매일 밤 아이를 바라보며 흘렸던 눈물, 호랑이에게 빌었던 기도, 약속의 날이 올까봐 두려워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정성이 하늘을 움직였고 업보는 씻겼다. 이 아이는 이제 자유롭다. 호랑이의 말에 아이와 어미는 서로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호랑이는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보름달이 산을 비추었고 바람은 잔잔하게 불었습니다. 호랑이는 마지막으로 한 번 길게 울부짖었고 그 소리는 축복처럼 들렸습니다. 호랑이는 천천히 몸을 돌려 산 깊은 곳으로 사라졌습니다. 아이와 어미는 그 모습을 지켜보았고 어미는 호랑이를 향해 깊이 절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다 갚겠습니까? 두 사람은 산을 내려왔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은 유난히 밝게 빛났고 산길은 달빛으로 환하게 밝혀졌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이는 어미에게 말했습니다. 어미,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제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를 말입니다. 그래, 우리 아들. 어미는 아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에는 더 이상 떨림이 없었지요. 마을로 돌아온 두 사람은 평화로운 밤을 맞이했고, 그날 밤 처음으로 둘 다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열다섯 해 만에 처음으로 두려움 없이 잠든 밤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는 장성하여 산을 지키는 관리가 되었습니다. 아이는 단 한 마리의 짐승도 함부로 죽이지 않았고 산을 훼손하는 자가 있으면 엄하게 벌했지요. 사람들은 그 청년을 보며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짐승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다. 산신령의 축복을 받은 게 틀림없어. 청년은 어미를 극진히 모셨고 착한 아내를 맞이해 자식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생명의 소중함을 가르쳤지요. 가끔 밤이면 산에서 호랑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그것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반가움이었습니다. 청년은 그 소리를 들으며 지난 날을 떠올렸고 어미는 호랑이를 향해 조용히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더 이상 그 집을 수군대지 않았고, 오히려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사람의 정이 깊으면 호랑이의 이빨도 물러선다고 말이지요. 진정한 사랑과 정성은 하늘도 감동시키고 운명마저 바꿀 수 있다는 교훈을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업보와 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힘은 바로 사람의 진심 어린 사랑과 희생정신이라는 것을 말이지요. 어미의 열다섯 해에 걸친 눈물과 기도는 결국 하늘의 뜻을 바꾸었고, 아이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